네, 안녕하세요. 진짜 나를 찾아드리는 라이킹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여러분 혹시 열심히 사는데 왜 나는 안 행복하지? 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? 저도 그랬는데 왜 그런가 생각해 보면 제가 뭘 좋아하고 언제 행복한지를 잘 몰랐던 것 같아요. 만약에 일론머스크가 한국에서 태어나셨다면 의사하고 계실 것 같지 않아요? 의사는 하나의 예시일 뿐입니다. 사실 우리는 남의 시선이나 사회적 통념으로 인해서 내가 뭘 좋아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다 보니까 내가 원하지 않는 건데 하고 있네? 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어, 저도 그랬어요. 어, 소위 이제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좋은 대학을 가려고 사실 전공을 그렇게 보진 않았거든요, 저 때는. 그래서 저는 대학교 때 건설을 전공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건설로 할 수 있는 것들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했죠. 그래서 열심히 사는데 왜 나는 그렇게 안 행복하지? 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소위 나와 맞지 않는 일을 하면서 항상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. 내가 왜 여기 있지? 아, 퇴사해야 되나? 이직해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나? 뭘 해야 되나? 그리고 가끔은 나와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나다운 삶이란 뭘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생각해보면 먹고 사는데 급급해서, 그리고 남들이 하니까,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제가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. 사실 저에게 맞는 게 있는데요. 우리가 인생은 똑같은 목적지로 가는 마라톤이 아니잖아요. 각자의 방향이 있을 수 있는데 전 어떤 줄 세우기식 그리고 순위가 있는 분야를 달려가고 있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되니까 제가 뭘 좋아하는지를 찾게 됐습니다. 지금은 엠비티아이 전문 강사가 되어 있는데요. 그렇게 흘러 흘러 꿈을 찾게 됐습니다. 어, 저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 꿈은 세계적인 정신분석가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요즘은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저도 나와 맞지 않는 일을 하다가 천직을 찾은 기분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타인의 시선과 타인의 눈치, 그리고 사회적 통념, 비교 이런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지면 꿈이 생기고 목표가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런 목표가 생기다 보면은 내 인생의 최고 버전은 뭘까? 내가 원하는 될 수 있는 최고의 자신의 모습은 뭘까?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엠비티아이라는 성격 유형 도구는 칼 융의 성격 유형론을 차용했는데요. 칼 융은 자서전 첫 문장으로 나의 생애는 무의식의 자기 실현의 역사다라고도 표현을 하셨어요. 이것을 소위 개성화, 개별화라고도 표현을 하고요. 전인격화라고도 표현하는 것 같아요. 칼 융은 인생에서 개성화를 강조합니다. 씨앗을 예로 들면 씨앗 속에서 이미 무슨 꽃으로 피어날지에 대한 모든 가능성이 다 들어있습니다. 코스모스는 장미로 피지 않고 코스모스로서 활짝 피는 것이 그 씨앗의 개별화라고 보았습니다. 이렇듯 인간도 사람도 한 개인이 될 수 있는 최대한의 모든 가능성의 청사진을 갖추고 있으며 일생을 통하여 이 청사진을 실현시켜 나가는 게 소위 자아실현, 개성화, 제가 현대어로 표현하면 나의 인생의 최고 버전의 모습으로 생을 마감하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 인생의 최고 버전의 삶을 살다가 생을 마감하면 너무 행복하지 않을까요? 삶을 소위 즐기다가 갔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러면 내 인생의 최고 버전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? 저 같은 경우엔 엠비티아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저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게 되고, 그래서 제가 뭘 좋아하는지를 알고, 그렇게 세계적인 정신분석가라는 꿈이 생겼는데, 그럼 당장 먹고도 살아야 되고 어떻게 그럼 내 최고 버전의 삶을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잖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는지를 설명드려 볼게요. 저는 저와 같은 엠비티아이 유형으로 위인이나 성공한 사람들을 벤치마킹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전 엠비티아이가 이엔에프제이인데 이엔에프제이 중에 성공하신 분으로 크게 세 분을 뽑았어요. 첫 번째는 버락 오바마, 두 번째는 오프라 윈프리, 세 번째는 오은영 박사님. 이렇게 세 분을 뽑았습니다. 그래서 세 분을 벤치마킹하고 있어요. 첫 번째 버락 오바마님은 전설적인 스피치로 유명하죠. 그 십 분 안 되는 스피치로 미국의 대통령까지 되셨죠. 물론 그것만은 영향 끼치진 않았지만 그 스피치는 두고두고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.
There is not a black America and a white America and Latino America and Asian America. There's the United States of America.
소위 이엔에프제이는 언변 능숙형이라고도 하거든요. 근데 저는 그 전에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이 아니다 보니까 어색한 부분이 있었어요. 허나 나는 말하기를 잘할 수 있겠구나, 나는 스피치를 잘할 수 있겠구나 라는 확신이 생겼죠. 그래서 계속해서 스피치 연습을 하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. 저와 같은 엠비티아이 유형은 스피치를 잘하시기 때문에 저도 잘할 수 있겠구나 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는 오프라 윈프리죠. 오프라 윈프리는 토크쇼 진행으로 유명하죠.
Do you love the character you play?
I do, yes, very much.
Yeah, do you, do you all, tell me about your, your relationship with the character you play. Are you anything like the character you play?
Well, I think, yeah, I, I think s- to a certain extent, yeah. I'd like to think maybe that I'm not quite as dim as Joey is.
Not that dim.
Sorry to hear that.
<laughs> Sorry to hear that. Yes. Yeah, anything like the character you play, Lisa?
<clears throat> No.
그래서 지금 유튜브 스트리밍을 제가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. 게스트를 초대해서 게스트의 엠비티아이 유형과 그리고 나에게 맞는 일, 나에게 맞는 이성을 찾아가는 그 과정 같은 거를 함께 공유도 하고 대화도 하고 그리고 서로 의견도 나누는 그런 컨셉의 스트리밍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나는 게스트를 초대해서 대화하는 형태의 어떤 토크쇼 진행이 잘 맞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죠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은영 박사님인데, 오은영 박사님은 정신과 의사로 유명하시죠. 방송에도 많이 출연하셨고 그래서 심리 상담을 엄청 잘하십니다.
애들 키울 때 언제나 이런 면을 좀 보라고 하는데요. 자식은 늘 부모와 일대일의 관계를 맺고 싶어 해요. 음. 근데 일대일의 관계에서 인간은 기본적으로요, 중요한 대상자의 관계에서 채우고 싶은 의존적 욕구가 있어요. 내가 이 사람한테만큼은, 되게 부모죠. 부모한테만큼은 어떠한 조건과 상황에 관계없이 내가 가장 소중한 대상으로 대해주기를 바라는 거죠. 음. 그래서 내 있는 그대로 내가 위로가 필요할 땐 위로해주고, 내가 보호가 필요할 땐 보호를 해주고, 사랑이 필요할 땐 사랑한다고 해주고, 또 외로울 땐 옆에 있어주고, 이거를 의존적 욕구라고 하는데요. 이게 잘 안 채워지면 음. 의외로 굉장히 의젓한 사람이 돼요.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의젓하고 독립적이고 자기가 할 일을 다 알아서 하고, 이러한 것을 허구의 독립이라고 해요. 그래서 저희
음. 허구의
후의 독립.
정신과 용어로는 pseudo independence라고 하는데, 허구의 독립이란 건 뭐냐면 굉장히 독립적으로 보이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그때 채워지지 못한 구멍 같은 결핍을 중요한 대상자한테 끊임없이 채우고 싶어 해요.
어, 세상에.
그래서 저와 같은 기질은 상담을 잘할 수 있겠구나. 그래서 지금은 엠비티아이 심리 컨설턴트로서 엠비티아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나에게 잘 맞는 일, 나에게 잘 맞는 직업, 나에게 잘 맞는 관계, 나에게 잘 맞는 이성에 대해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더불어 이렇게 유형별 역할 모델을 찾아서 내 삶의 최고 버전을 살 수 있도록 벤치마킹하는 법을 컨설팅 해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자신과 같은 엠비티아이 유형의 유명인사나 위인을 찾으면 그들이 어떤 활동으로 성과를 냈고 어떤 활동을 좋아하고 어떤 삶을 사셨는지 연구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자신에게 맞는 경로를 찾는 데 영감을 얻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저의 최고 버전의 삶은 세계적인 정신분석가로서 타인의 성장을 도모하고 타인의 잠재력을 이끄는 그런 가이드로서의 삶이 저의 최고 버전의 삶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최고 버전의 삶을 찾으실 수 있도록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데, 다만 여기서 아셔야 되는 게 내가 선호하는 직업군이 있고 내가 선호하지 않는 직업군이 있겠죠. 그 직업군까지는 찾아드릴 수 있어요. 다만 예를 들어 연기보단 음악이 잘 맞는지까지는 찾았어요. 음악을 선호하는 것까지는 안내 드릴 수 있지만 내가 피아노를 잘 칠지 첼로를 잘 칠지 거문고를 잘 칠지 이런 것들은 직접 부딪히면서 경험해 보셔야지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큰 카테고리는 찾아드릴 수 있지만 그 안에서는 직접 경험해 보셔야지 더 나에게 잘 맞는 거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이엔에프제이는 강연가가 될 수도 있고요, 심리상담가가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예술을 할 수도 있고요, 그리고 방송을 할 수도 있고요. 여러 가지의 카테고리가 있겠죠. 그런 걸 하나하나 하시면서 찾아 나가시면 됩니다. 소위 우리는 남을 위한 삶을 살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남이란 게 특정 사람을 지칭하지 않더라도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남이 원하는, 타인이 원하는 삶을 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일론 머스크의 예를 드렸지만 그만큼 한국은 타인의 눈치를 많이 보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등수가 없는 삶, 자유롭고 편안한 삶, 좋아하는 걸로도 돈을 벌고 행복할 수 있는 삶, 그런 삶을 모두가 살 수 있다고 믿습니다. 죽을 때 후회하면 인생이 너무 아깝잖아요. 네, 이렇게 내 인생의 최고 버전의 삶은 어떤 건지 그리고 어떻게 만들어 갈 수 있을지에 대한 제 의견을 말씀드렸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엠비티아이에 관련된 컨텐츠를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. 예를 들어 S와 N이 헷갈리시거나 T와 F 헷갈리시거나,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에스에프제이와 이엔에프제이의 각각 유형의 특성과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진짜 나를 찾아드리는 라이킹이었고요. 모두가 진짜 나를 찾고 행복한 삶을 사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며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